자, 어, 본격적으로 어, 유안타증권 한상혁 과장님과 함께 오늘의 주제 얘기, 예, 깊은 얘기 하겠습니다. 이차전지에 숨겨진 유망주를 찾아라. 이차전지 섹터는 뭐 뜨겁고요. 지난번에 얘기 못해서 오늘 소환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차전지는 워낙 뜨겁고 내년 섹터, 내년에도 뭐, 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섹터이잖아요.
음.
근데 오늘은 이제 숨겨진 유망주를 찾는다는 얘기인데, 일단 뭐 이차전지나 전기차 시장 얘기를 먼저 좀 해야 되나요?
뭐 잠깐 간략하게 좀 할까요?
네, 그러니까요.
어, 음, 사실 진, 어,
지난번에도 오셨을 때 스토리를 얘기해 주시니까 좋더라고요. 앞으로 전기차 뭐 풍력이 돼 이게 아니라 풍력의 스토리들을 쫙 얘기해 주니까 스토리가 강하거든요.
음.
네.
사실 지난번에 왔을 때 이 이차전지 섹터까지 다 토해내고 갔다라고 하면 아마 투자자분들, 지금 유튜브를 시청하시고 계신 시청자분들 수익률이 좀 더, 좀 더 확고하게 좀 올라왔을 텐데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차전지 쪽은 아마 내년도에 가장 핫한 섹터가 되지 않을까.
네. 음. 음. 네. 아쉽네. 네. 네.
어, 지금 뭐 많이 올랐다는 거 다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많이 올라갔다라고 하더라도 뭐 지금 안 올라간 종목들이 어디 있어요? 지금 사실 본다라고 하면 지, 주가 지수가 사상 최고치인데 대부분 종목들이 다 올라왔죠.
네.
그래서 그러면, 어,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 섹터를 골라야 되고 핵심 종목들을 골라야 되는데, 음, 이차전지 섹터는, 어, 지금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는 이 단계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봐야 할 섹터가 맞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겠고요.
네.
일단은 뭐 각국의 코로나 사태 이후, 이후에 경기 부양 일환으로 그린 뉴딜을 어, 많이들 강조를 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에 풍력과 태양광과 뭐 수소 관련해서 얘기를 하면서 각국의 정부들이, 어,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많은, 어, 재정을 집행을 하는데 그 대표적인 방법이 그린 뉴딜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린 에너지죠. 예. 음.
그러면서 이제 그린 뉴딜을 하기 위해서, 어, 자동차도 바뀌게 이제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어, 확대를, 시장 확대를 위해서 지원 전략이 강화되고, 강화되고 있는데, 어, 일단은 이게 신차 중에서 지금 전기차가 판매되는 비중이 몇 프로인지 아세요? 지금 현재?
지금 새로 팔리는 차 중에서 기존, 기존 차 말고 새로 출고되는 차 중에, 한국 얘기하는 거예요?
예, 새로 시, 팔리는 차 중에서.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 얘기하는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새로운 차 중에서 전기차가 차지하는 비중이 아, 최소 십에서 한 이십 퍼센트.
예. 전기차가 판매되는 비중. 예. 음, 틀렸습니다. 예.
그래서 더 많아요?
사 퍼센트입니다.
아, 삼 퍼센트 아직 적구나.
예.
아직은 적구나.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어.
그래서 지금 투자가 아직도 유망하다라는 거예요.
음.
이게 뭐 지금 뭐 판매하는 비중이 이십 퍼센트다, 삼십 퍼센트다, 사십 퍼센트다 이러면 이미 늦었어요.
네.
그때는.
아.
아, 이미 늦었지만 아직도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음.
신차에서 전기차가 판매하는 비중이.
음.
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시월달 전기차 판매되는 걸 봤더니 와이오와이로 봤을 때, 어, 작년 대비해서 한 백이십 퍼센트 이상이 올라왔거든요.
네.
더 많이 팔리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평균적으로 백이십 퍼센트 이상이 팔리고 있는데 미국의 수치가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성장이 안 돼요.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평균보다 한참 뒤떨어져 있는 거죠.
음. 유럽이 지금 선도죠?
당연히 유럽이 선두인 거고 중국이 선두인 거고.
한국이 자고, 네, 중국 그렇죠.
예.
한국.
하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가장 자동차가 가장 큰 소비 구금에도 불구하고 전기차 판매 비중이 전 세계적인 평균보다 한참 밑이라는 거죠.
음. 네.
이거는 뭐 트럼프 대통령이 아무래도 이런 친환경 쪽에서는 거리가 먼 분이니까 이러면서 조금 뒤처진 부분이 있는데 이번에 대통령이 바뀌잖아요.
음. 네. 그렇죠.
바이든으로.
네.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도 미국이 뛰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적으로 백이십 퍼센트씩 성장을 하고 있는데 미국이 본격적으로 뛰어들기 시작을 한다 라고 하면 이 수치가 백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게 될 겁니다.
음. 그러네요.
아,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성장에 대한 그로스 자체는 상당히 많이 있다라고 보는 게 맞고요.
음.
현재 아까 정, 신차 중에서 전기차가 판매하는 비중이 한 사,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각 국가마다 지금 음, 추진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 퍼센트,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음, 음,
이천이십오 년 정도가 되면, 어, 신차에서 전기차를, 전기차 비중을 한 이십에서 한 삼십 퍼센트까지 올리겠다.
음.
이게 각 국가마다 유럽이라든지 뭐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진하는 목표거든요.
음. 네.
정책이거든요. 그러면 신차 중에 지금 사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이거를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늘리기 위해서는 배터리 생산력 캐파가 지금보다 최소한 세 배 이상은 커져야 된다는 거예요.
음. 기본적으로 전기차의 그 핵심 가장 많은 포션을 차지하는 거는 배터리다.
예, 배터리니까.
배터리.
예, 배터리니까.
<laughs> 배터리.
배터리. 예.
네, 배터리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엘지화학이다, 삼성 에스디아이다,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다 증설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증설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게 계획된 증설을 다 반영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각 국가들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정책들을 맞추기 위해서는 지금 계획되는 캐파보다 세 배 이상이 더 커져야 된다.
네. 음.
그래야지만이 각 국가들이 추진하는 정책들 스케줄대로 맞출 수가 있다.
네.
아, 그렇다라고 하면 배터리 업체들의 캐파 증설 규모가 예상보다 훨씬 더 뛰어넘는 수준으로 전개가 될 것이고 이와 관련된 소재들 어떻게 될까요?
늘어나겠죠, 당연히.
당연히 늘어나죠.
그렇죠. 네.
어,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리고, 어, 우리나라가 이차전지 쪽을 또 잘해요. 어, 엄청 잘하죠.
네.
전 세계에서 봤을 때 이차전지 강국이잖아요.
그러게요. 네.
넘버원 강국이기 때문에 여기서 투자 기회를 얻는다는 것은 대한민국 투자자로서는 당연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차전지 쪽은 물론 주가들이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라서 valuation이 뭐 지금 말도 안 되게 뭐 오십 배, 육십 배 막 이래요.
네.
웬만한 종목들.
음.
어, 그래서 아, 이거 너무 비싸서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어, 앞으로 다가올 전기차 판매 비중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올라가게 되면 지금의 multiple, 받고 있는 multiple 오십 배, 육십 배의 수준이 열 배 미만은 다 떨어지게 됩니다.
이익이 늘어나면 피이알 배수가 낮아지는 거죠.
그렇죠. 예, 다 떨어지게 됩니다.
네. 네.
그때는 매도할 준비를 하는 거죠. 흔히 이런 거를 고퍼에서 사서 저퍼에서 팔아라 라고 이제 증시에서는 하죠.
음. 음.
그러니까 성장하는 산업에서는 항상 고퍼에서 사는 게 맞습니다. 항상 성장하는 산업에서는 지금 실적은 안 나오지만 앞으로 일 년 뒤, 이 년 뒤에 나올 실적을 기대를 해서 고퍼에서 사는 게 맞고요. 그 실적들이 실제로 찍혀 나가면서 퍼, 어, 멀티플이 낮아지는 순간, 어, 저퍼로 갔을 때는 이제는 시장이 성숙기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때부터 매도의 준비를 하는 게 맞고, 지금, 지금도 아직 늦지 않았다.
네.
내년 내후, 내, 제가 볼 때 내후년까지도 이차전지, 전기차 시장의 성장은 어, 계속 유지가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개화기라는 거죠. 그 말씀이 자체. 그, 그, 그,
아, 한마디로 정리하면 그냥 딱 그거네. 개화기다.
그거는 이제 패러다임이 달라지는 거예요.
<laughs>
예를 들면, 그, 엘지화학이 예전에 그러니까 이차 전지라는 게 처음 나오면서 그때 칠십만 원인가 갔다가 삼십만 원 다시 왔을 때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되면 많이 오른 거죠. 근데 이제 지금 전기차 패러다임이 바뀌면 완전히 자릿수가 제가 아까 그, 어, 저기 얘기, 저기 뭐야, 얘기했었잖아요.
음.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도.
음,
그거 뭐 십오, 육만 원 하던 게 지금 삼십육만 원이니까 오르고 내리기가 아니라 그냥 패러다임이 바뀌어버리는 거잖아요.
음.
그런 점에서는 가격 부담만 가지고 얘기할 수 없다는 거고요. 네.
그리고 팁 하나 드릴게요. 제가 그 유튜브 보시는 분들한테 팁 하나 드리자면, 어, 투자를 결정할 때 어떤 섹터와 어떤 종목을 투자를 할까라고 결정할 때 대기업들이 지금 뭘 하느냐를 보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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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기업들이 과연 지금 어디에 힘을 주고 있는지, 포커스를 두고 있는지. 지금 보면 우리나라 보면 삼성, 에스디아이 엄청 지금 이차전지 쪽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에스케이, 에스케이도 이차전지 하고 있습니다.
이노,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그렇죠.
엘지, 어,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다 배터리 쪽에 목매달고 있어요.
음.
그냥 우, 그렇죠.
돈 되는 쪽에 간다는 거죠.
우리나라뿐만 아니죠. 지금 뭐 테슬라 이미 커졌고 애플까지도 지금 음, 전기차 뭐 자율주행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대기업들이 과연 그 대기업의 참모진들은 저희보다 공부 많이 하고 머리가 똑똑한 사람들이잖아요. 그 사람들이 전략적으로
똑똑, 똑똑한지 모르겠는데 월급 많이 받으니까 일해야죠.
월급 많이 받죠.
네.
<laughs> 전략적으로 추진하는 방향, 그러니까 대기업들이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본다라고 하면, 아, 저쪽에 투자를 해야 되겠다라는 섹터가 명확하게 보이실 겁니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 음, 보시는 분들, 유튜브에 보시는 분들도 앞으로 대기업들의 동향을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어, 우리한테 어마어마한 기회가 또 올 수가 있으니까요.